손 빨간 거 보이지? 아, 나 미지.
아, 핫팩 안 가져왔다.
내가 가져왔다.
자.
와, 귀엽다. 야, 너무 귀엽다, 이거. 야, 근데 이거를 달고 대전 돌아다니면 누가 봐도 관광객이네.
빨리 달아라.
짜라란.
오, 얼마 주고 샀어?
카메라 인수. 2만 얼마 줬던 것 같아.
왜 이렇게 싸?
테무다, 이거. 그래서 이거 다 장식이야. 이거 다 노트 안 돼. 이것만 돼.
아,
이 네가 준 스티커.
이거까지 맛없으면 눈물 저르르.
짜르르.
칠칠 맞네. 실거리라서.
응.
근데 어떻게 안 흘리고 먹을 수 있어? 맛있다. 불고기도 맛있을 것 같아.
불고기는 조각으로 안 된대. 조각은 이것만 된대.
인가? 음.
<laughs>
음. 여기가 너무 친절하시다.
매니저다, 매니저.
매니저?
이거 흑당 자몽. <laughs> 어, 동영상도 되더라.
영상이야?
한약 맛. 나 방금 트름했는데 <laughs> 한약 냄새 개빡세게 올라오는데, 어.
이거 넣어도 되나, 이거? <laughs> 무슨 장판이라며.
야, 할머니 집 한방 옥장판 같은 거. 그 <laughs> 냄새 나는데?
맛있는데.
와. 그냥 조형물인데. 귀엽네.
야, 누가 봐도 부산 사람들 아니?
아. 야, 더럽다. 이 바닥 진짜 더러워진다. 오? <laughs> 잼민이가 따로 없다. 잼민이가 따로 없어.
나 이렇게 긴 웨이팅 처음 해본다. 줄 미쳤다.
입술 있고 이상한 거 있고, 아, 스케치북 이거. 오, 소방관도 있어. 생일 필터, 풍선. 오, 간호사.
오, 약간, 아, 오. 뮤비인데, 뮤비.
하나랑 초코 파눌레.
바질 콘치즈 이거 인기 많나 봐. 아, 초코빵 우리 두 개씩 먹어. 진짜?
오늘 내가 제일 오늘 중에 먹는 것 중에 내가 제일 기대하고 사고 싶은 거 뭘까요?
어. 아, 나 안다. 어. 어. 딸기 시루 하얀 버전. 이름 뭐고?
딸기 설기. 오, 정답.
어, 딸기 설기.
오, 정답.
어. 아주 그냥 며칠 전부터 딸기 설기, 딸기 설기를.
<laughs>
근데 오늘 샌드위치 거기도 오픈한다며.
어.
성심.
지금 정동문화사 1시간 반 웨이팅하고 폰샵 구경하러 갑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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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키링 몇 개 살 거임?
나 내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100개. 100개? <laughs> 오. 푸딩이요, 뭐야?
아니, 이거 그릇 같은데, 그릇.
아, 이거. 근데 없는데 도라에몽이 있는데?
어, 너무 귀여워. 헐.
입구부터 남다른데. 이거 제발 2번 8번 2번 8번.
응.
이거랑 이거 빼고 다 괜찮아. 제발 2번 8번. 제발.
한번 봐도 돼?
언니 먼저 봐줘.
여기 카메라에 대고 해봐.
네, 안녕히 가세요. 아, 2번 8번 아니네, 네 반응이.
아니, 안 아, 2번이긴 해.
아.
12번. 거꾸로 들었네.
<laughs>
귀엽다.
제발 2번 8번 중에 뽑아주세요.
어. 이게 맞때리면 안 되는데.
근데 이렇게 간절히 원하면 안 돼.
어.
떨려.
어? 뭔가 높은 번호인데?
어? 그래도 스티커는 아니야.
5번. 네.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접시?
뭐예요, 5번?
접시예요?
5번.
어, 접시 같은데?
아, 근데 겁나 크다.
아하, 그래도, 야, 그래도 스티커보다 낫다. 야, 귀엽다.
아, 예쁘다.
어, 야, 귀여운데?
예쁘다.
어, 그냥 벽에 이렇게 걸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야.
아.
사장님 너무
웃기시네.
감사.
아, 저거 나올 때까지 할까? 한 번 더 하고 싶어.
응. 안 돼, 안 돼, 안 돼. 파국이야.
한 번만 더.
응, 맞아.
아, 근데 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어떡해. 한 번 더 하고 싶어. 한 번만 더 할까? 네. 근데 이것도 키키도 있어.
응.
마멜날이니까 이것도 귀엽다. 이것도. 이걸로 결정.
야, 이거 그거다. 이거 귀엽다.
너무 새하얘서 나는 못 입겠다. 근데 예쁘긴 하다.
어, 약간 봄에 뭐 이런 거 있는 거 같아.
응.
이런 것도 귀엽다.
내 취향 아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정경미와
여기는 제 취향은 아니지만 빈티지 샵?
어,
친구가 좋아한다는 빈티지 샵입니다. 제니텐 바로 옆에 있어요. 힘들어 보세요. 대전 선생님들 좀 친절하시지 않나?
얘한테 선생님 있는 얘기.
성심당 2시간 웨이팅.
5만
1시간 반 웨이팅. 지금 케이크줄 기다리는 중이에요. 한 20분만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아, 10만 원치 넘게 샀는데? 한 15만 원?
나도 그만 있을 것 같아. 자, 니 짐, 많다고.
화장실 개칠가이.
자, 꽈배기 샀고요. 요거트 이상한 딸기빵 샀고요. 이거 딸기 페스츄리인가 보다. 네가 못한 거 샀고요.
아, 이거 맛있는데. 딸기 크로아상.
어, 메론빵 샀고요. 이거 메아리 샀고요.
작은 메아리.
약간 크림 튀송? 이거 옥수수 거시기?
<laughs> 옥수수 머시기.
이거 그 맘모스 딱지빵.
딱지, 파이.
소금빵.
많이 샀네.
나비파이. 그 다음에 이 무화과빵.
미니 시루. 그리고 안에 이거 여기 찍어봐. 이거 메아리 큰 거 2개랑 마들렌, 내 가방에 약과랑 마들렌 빵 엄청 많아.
약과?
약과 2개 샀다.
약과는 뭐야?
성심당 약과.
어디 있었어?
마들렌 있는데.
못 봤는데?
니 약과 안 샀나?
어. 전 이걸 못 샀습니다.
소 형제 세트랑 저 이거 해가지고 13만 6천 원.
주먹밥을 샀어요. 검증된 맛 틈새라면. 와, 니 거는 근데 색깔부터 빨간데?
배는 와서.
신라면 5발 남아가지고 다 남겼대요.
네, 완벽한 패배.
먹을 수 있다며.
못 먹는다. 절대 못 먹는다.
자세 아주 편안해 보이네.
편안하다. 잘 가거라.
이 안에 뭐 들었나?
뭐 없다.
그냥 손으로 뜯어먹은 거 아니야?
배부르다.
이렇게?
완전 부드럽네. 맛있다.
아메 잘라. 이거 한 10번 듣는다 맞지?
이렇게 별론 것 같아.
파인코코 무슨 맛인지 몰라.
그만 좀 꺼내보라. 그거 한번 잘라봐. 요번에 묻는 거 좀 괜찮네.
맞지?
이거?
요번에 묻는 건 아빠랑 좀 그중에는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다.
이거 말하는 것 같다. 잼 들어갖고.
파인애플 잼인가?
그래.
파인코코니까? 맛있다 이거.
그런 거 큰 거.
보문산 메아리?
그리고 케이크가 제일 맛있었고.
그게 제일 맛있다며 주먹밥.
아, 맞다. 주먹밥. 까먹다. 주먹밥이 능사벽이고 딸기가 너무 많아.
딸기 많은 게 좋은 거지.
근데 주먹밥이 압도적으로 맛있어가지고.